그러면 왜 사람들이 텃세를 부리는 것 같아요? 저도 귀촌하면서 텃세를 느끼거든요. 왜 하는 것 같아요?
역사적인 거로 보자면은 여기는
네.
섬이라 가지고 폐쇄적이 아니 폐쇄적이야.
이제 배타적이잖아요, 섬이.
섬이라 가지고
아,
그래서 이제 외부 문화라든가 들어오는 거를 배타하는 거예요.
예.
그런 습성이 지금 젊은 사람들은 안 그래요.
아, 안 그래요?
근데 뭐 지금 학교 교육도 다 표준어로 쓰고
음,
어느 정도냐면 여기서 친구가
옛날 사람들은 어떻게 하죠? 겐당 문화라고 있어요. 겐당 문화 모르세요?
겐당 문화? 아니요.
예, 겐당 문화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보면은 뭐 친척들 모임.
예, 예,
그럼 여기는 바닥이 좋기 때문에 저기 다 사대팔천에 엮여 있어요.
예. 예. 아, 친인척 그렇게 엮여서, 어,
예, 예.
그래 모든 사람 보면 삼촌 자기보다.
겐당 문화가 그래요. 그러면 이게 어떤 세상이냐면 육지에서 와서 여기서 장사해가지고 성공할 확률이 희박해요.
어, 맞아, 맞아. 예. 없어.
우리 후배도 여기서 장사하다가 3년 만에 접고 갔는데, 왜냐면은 저쪽에는 뭐 <clears throat> 모임이 많아요.
음, 나가고,
겐당 문화.
음. 그런 걸 겐당 문화라 그래요?
전국 예, 겐당 문화예요.
아,
문화가. 왜냐면 <clears throat> 육지는 거리가 머니까 웬만한 모임은 부산 사람이 서울에 와서 모임 안 갔잖아요.
음,
웬만하면. 여기는 가까우니까 동창 뭐 해가지고 맨날 모임이 많아요.
네네네. 예, 어,
그러면 그 모임 중에 이제 친척이라든가 뭐 이런 사람 집에 팔아주는 거예요.
예. 팔아주고, 맞아, 맞아.
육지에서 온 사람은 팔 게 없어.
예.
한 3년 접고 가.
아, 가고.
그게 겐당 문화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겐당 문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귀촌에서 사는 사람들은 이유가 있잖아요. 아니면 다 튕겨 나가야 되는데 살잖아요. 왜 살아내신 거예요?
아니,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 우리 선생님 비서 왔다가 여기가 너무 아름다운 거야.
20년을? 네. 예. 예, 예.
<clears throat> 야, 여기서 내가 살아야겠다.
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이제 막 연예인 중에서.